다가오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서울 각 자치구 후보자들의 정책과 비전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후보자에게 듣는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강남구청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정순균 후보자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번 지방선거 출마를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우리 강남이 과거 50년의 강남대로와 테헤란로 시대를 마감하고 이제 앞으로 50년, 100년은 영동대로 시대를 통해서 제2도약을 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글로벌 도시로 이제 우뚝 서게 되는데, 이런 그 발전 그리고 주민들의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만드는 데는 지난 4년 동안 강남구청장을 통해서 어느 분 못지않게 강남을 잘 알고 있는 제가 4년 더 구청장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런 그 성과를 내고 또 강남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네, 지난 민선 7기 강남구 구청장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지난 구정활동에 대한 공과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지난 4년 동안 가장 큰 이슈 또 중요한 것은 지난 2년 반 동안 전국적으로 재앙으로 다가온 코로나19로부터 우리 강남 구민들의 건강 안전을 지켜주는 게 가장 큰 이슈였습니다. 주민들의 협조 속에 성공적으로 코로나를 잘 관리했다는 점 평가를 받고 있고, 저는 민주당 구청장이지만은 정치색 내세우지 않고 국민들에게 쾌적하고 편안한 생활 환경 또 강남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왔다, 또 성과를 어느 정도 내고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주민들로부터 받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강남구 현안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등 강남구에서 다수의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앞으로의 진척 상황 어떻게 될까요?
지금 영동대로의 앞으로 한 7, 8년 동안에 전개될 대규모 사업은 옛 한국전력 자리에 들어설 현대자동차 본사 빌딩 건축 사업이죠. GBC 사업이라고 하는데 GBC 건설 사업, 그 다음에 코엑스 앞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 여기는 지하 7층 지하 51m 깊이에 잠실 운동장 30배 크기의 지하 도시가 만들어집니다. 이 속에는 이제 수도권 고속철 GTX A 노선과 C 노선, 그리고 이제 현재 수서역까지 운행하고 있는 SRT 고속열차가 미래에는 삼성역 여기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위례 신사선 경전철이 여기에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철도망이 구축되고 철도망과 또 지하철망, 또 지상 육상 교통이 복합 환승을 이루는 영동대로 지하 복합개발 공사가 있고, 또 잠실 운동장과 탄천, 서울의료원을 포함한 국제교류 복합지구, 이 지역이 앞으로는 우리나라 전시산업, 마이스 산업이라고 하죠. 마이스 산업과 스포츠 산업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의정부에서 중랑천을 따라서 성수대교까지 나 있는 동부간선도로가 지하화되면서 영동대교 옆 한강 물밑 70m를 관통해서 영동대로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동대로가 용인서울 고속도로와 대모산 터널을 통해서 이어짐으로 해서 전국 고속도로망과 이어지는 이런 대역사가 남아 있습니다. 또한 구룡마을 재개발 사업, 또 수서 역세권 개발 사업. 그래서 앞으로 이제 강남은 그야말로 7, 8년 후면은 천지 개벽 수준의 변화를 앞두고 있는데, 이런 사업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앞으로의 그 구청장은 책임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지역 경제와 관련된 상황입니다. 코로나19로 침체되었던 강남 상권이 어떤 회복 방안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지난 2020년 이제 상반기부터 지금 코로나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동안에 이제 저희 강남구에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약 20만 업소에게 2천억 정도의 지원금을 이렇게 지원을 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 어려움을 겪는 이런 우리 관내 경제 활동 인구들에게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이제 서서히 물러나고 일상 회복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이분들에게 다양한 이제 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고 강남사랑 상품권을 한 200억 정도 발행해서 말하는 매수를 좀 진작시킨다든지, 또 그리고 live commerce라든지 또 해외 그 상권 개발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꼭 이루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현재 강남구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사가 재건축, 재개발입니다. 주민들은 서울의료원 부지 공공주택 추진 여부와 구룡마을 개발에 관심이 많은데요. 관련 전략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지난 4년 동안 강남구청장 직무를 수행하면서 강남의 재건축 재개발은 활성화돼야 된다는 입장을 견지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있기 전에 그동안에 미뤄져 왔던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재건축 조합 설립 승인을 모두 내주었습니다. 이것처럼 저는 그동안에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를 꾸준히 기해 왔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필요한 것이 이 종상향 문제, 이런 저밀도 지역을 고밀도 개발하는 그런 작업이 꾸준히 선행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서울시가 발표한 서울의료원 부지에 말하자면 반값 아파트라든지 이제 서민형 임대 아파트를 짓겠다는 그런 발표를 하고 있는데, 저희 강남구에서는 반대를 하고 대안을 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 강남구가 임대 아파트 짓는 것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서울의료원 부지는 당초에 국제교류 복합지구 지구단위 계획에 맞는 성격의 시설들을 넣어놓고 만약에 임대 아파트라든지 이런 추가적인 주택 공급이 필요하면은 대치동 코원 에너지 부지라든지 구룡마을 종상향을, 용적률 상향을 시켜서 그쪽에다가 임대 아파트를 짓겠다 이렇게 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료원 부지는 국제교류 복합지구 지구단위 계획에 맞게끔 개발을 하자는 게 저희 근본적인 생각이다 이런 말씀드리고, 또한 구룡마을도 현재는 지금 8만 평 정도 되는 부지에 약 3천 가구의 주택을 공급하는 걸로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고, 서울시로부터 이제 실시계획 인가까지 나 있는 상태인데 전혀 지금 1년 넘게 지금 진도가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룡마을 개발도 제가 재선이 된다면은 그림을 다시 그려서 개발 부지도 약 16만 평으로 2배 정도 늘리고, 지금 현재 가장 개발에 지금 늦어진 이유가 건축자, 토지주라든지 거의 거주민들의 민원이 해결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주들이라든지 거주민들의 민원도 해결하고, 또 정부가 필요로 하는 주택도 충분히 거기다 공급을 하고, 지금 우리 강남구가 1등 도시 대표 도시라고 하지만은 체육시설이라든지 문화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남구민들이 필요로 하는 문화시설이라든지 체육시설, 체육관이라든지 전문 공연장 같은 것을 구룡마을에다가 넣으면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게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돼서 그런 방향으로 저는 좀 전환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선거에 임하는 각오와 강남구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난 4년 동안 강남 발전 그리고 주민들의 생활 환경 향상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이번 선거 기간을 통해서도 최선의 노력을 해서 꼭 국민들의 선택을 받고 싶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여야 정파나 이념을 떠나서 어느 후보가 강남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또 주민들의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 향상을 위해서 제대로 일할 후보인가를 보시고 선택을 해 주십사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남구청장 선거에 나서는 정순균 후보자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오늘 대담이 유권자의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